안녕하세요. 복 있는 사람이 즐기는 오!큐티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역대하 십오 장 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본의 말씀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십오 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아멘. 예, 역대하 십오 장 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회개할 점이나 피할 죄, 그리고 새롭게 깨달은 사실이나 받은 은혜, 나가서 삶 가운데 실천하고 적용할 내용 적어놓으셨다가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요. 묵상이 끝나면 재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본문의 내용 어떤 내용인지 먼저 간략하게 요약합니다. 선지자의 예언을 들은 아사 왕은 마음을 강하게 해서 가증한 물건들을 온 땅에서 없애고요. 또 여호와의 재건, 아, 제단을 재건합니다. 아사왕 제십오 년에 유다에 사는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고 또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을 하지요. 아사는 아세라 목상을 만든 마아가의 태후 자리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불사르는 그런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볼 집중 한 줄 노트는 십오 절입니다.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멘. 네, 아사왕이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해서 제이 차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먼저 그는 자기가 통치하는 땅에서 가증한 물건들을 제거하고요. 빼앗은 성에서도 우상을 없앱니다. 그리고 성전 현관 앞에 있는 제단도 다시 고치게 되지요. 어찌 보면 백성들이 섬기고 있는 이러한 우상들을 제거하는 일, 참으로 정치로 보면 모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사왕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준행을 하지요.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자라고 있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방해하는 우상들을 과감하게 제거하는 결단이 필요하지요. 아울러서 우상이 떠난 자리에 하나님을 온전히 모시며 사는 것, 그것이 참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할 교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고요. 그리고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사왕이 우상을 제거하는 등 개혁을 단행하자 북이스라엘에 살던 많은 사람들이 다시 또 남유다로 내려옵니다. 이에 아사왕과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는 오직 더욱 하나님 여호와만을 찾기로 언약하고 결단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를 좋게 보셨고요. 그를 들을 만나 주시고 평안을 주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처럼 온 유다 백성들의 결단에 불구하고 아사왕의 어머니인 마아가는 여전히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서 계속 섬겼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아사왕은 자신의 모친인 태후 마아가를 폐위시키게 되죠. 이는 핏줄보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더 중시한 아사의 신앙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종교개혁에 주의 고아가 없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사왕은 어떤 상황에서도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켰습니다.
사실 종교개혁이나 자신의 어머니를 폐위시키는 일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아사왕은 그 쉽지 않은 선택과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나아가게 됐고 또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나라에 전쟁 없는 평안의 시간을, 아, 시대를 더 연장해 주셨죠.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상을 두고 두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는 없습니다. 늘 우리의 마음은 그래서 말씀과 성령으로 개혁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면서 주님께서 이끄신 대로 아멘하며 따라가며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적용 질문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삶과 가정에 있는 가증한 물건, 생각, 취미, 일, 습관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그것들을 어떻게 없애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신앙생활에만 열심을 내면서 매일의 큐티, 골방기도, 온전한 십일조를 소홀히 하지는 않습니까? 내게 큰 영향력을 미치고 도움을 주는 가족은 누굽니까? 그 사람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이 대립할 때 누구의 말을 따릅니까? 예, 오늘도 묵상 가운데 아, 이걸 꼭 실천해야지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의 기도와 목회 기도 함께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저희 가정의 우상을 없애고 무너진 예배를 수축하며 믿음의 공동체로 모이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목숨을 다해 예배와 말씀을 지키며 여호와를 찾기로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한 사랑은 구원을 위한 사랑임을 알고 가족을 객관적으로 보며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한 우리의 평강왕이신 하나님, 아사왕의 종교개혁을 보면서 영적인 순결함을 지키기 위해서도 모험이 필요함을 깨닫습니다. 사람과의 관계, 경제적인 손실이 우려되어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죄와 짝하려는 마음을 늘 붙잡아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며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순전한 믿음과 현실 앞에서 갈등하는 성도들을 만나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유혹을 이기고 또 삶의 문제를 해결하며 승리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아시고 선한 길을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계속해서 각자 개인 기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성도님과 함께 하십니다.